마텐다? 뭐, 어, 그 뭐, 그, 분명히 마텐다라, 그러- 마텐다라 그러는데, 어? 이 사람 아주, 어? 어거지, 어거지로다가 뭐 구독해달라 그래. 뭐 지금 바로 하라고 이지랄하고 이거 또 왔네, 이거. 그래서 내가 보내는데, 어? 어디서 뭐, 뭐, 내가 안 하면 그만이지, 어? 가 찾아가 줬잖아, 방에. 어, 그러면, 어? 아, 찾아가오나 보다 하고 다가오는 와야지. 응? 어디서, 그 뭐 하는 애야, 또. 어, 이제, 이제 막 시작하는 거 아무것도 모르는 새끼가 와가지고. 어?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앞에 보이는 십 원 돌, 새놀 요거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음. 이거 왜 왔어? 왜 왔는데? 맞된다? 맞된다? 어디서 온다고 그래? 응? 참, 잘못한 거 있으면 안 와야지. 응? 아, 맞은다고 내가, 어? 쇼트에 와가지고, 어? 자기 구독해주세요. 얼른요, 지금요. 이래. 어? 그래서 내가 답을 달아줬거든. 근데 오늘 라이브 켰는데 들어온 거야. 그냥 보내버리지. 어? 뭐 명령하는 거야, 뭐야? 어? 아, 명령하는 거냐고. 응? 웃기지 않아, 진짜.
아, 뭐야, 이 새끼야, 니가. 어? 강제로 뭐, 신, 저기, 뭐야, 저기, 뭐야, 어? 너, 내가, 내가 너한테 가가지고, 씨, 저기, 뭐야, 어? 구독을 해야 되냐고. 이게 미친놈 아니야, 이거. 어? 응? 오지 마라 말이야. 응? 니가 뭔데 그래? 응? 야, 헌명님, 헌명 가수님, 안녕하세요. 지금 말이야, 먼저 보내요. 내 서치에 한 사람이 왔어요. 마젠다라 하는 사람이. 그래서 왔는데 뭐라고 답을 달았냐라면은, 어? 자기 구독을 해달래. 그래서 내가 찾아가서 답을 달았어요. 그랬더니, 어? 뭐라고 내가 엄포를 놓으면서, 어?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금방도 왔더라고. 그래서 내가 보내니까 다시 와서 신고한다고 합니다. 신고한다고. 지가 뭔데 신고를 해? 어떻게? 어? 이런 참. 응? 아니, 어, 내가 그, 어? 구독하고서 가가지고 답을 달면은, 어? 어? 저걸 해줘. 계속 쫓아와가지고 괴롭히고 이러는데, 어? 그게 되냐고. 어? 응? 괴롭히는 거 지가 괴롭힌 거지 내가 괴롭혔어? 왜 고발을 한대, 고소를 한대? 응? 어디서, 응? 그거 어디서 배워보는, 뭐, 배운 거야, 그런 거를. 어? 아니, 내가 구독하고 싶으면 하는 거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하는 거지. 무슨, 어? 강제적으로 구독을 하라고 지랄이야, 지랄이. 응?
내가 가서 답을 달아, 달아줬으면은, 어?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해줘, 이 동상이. 무조건 내고, 어? 구독해달라 그러면 어떻게냐고. 내가 구독하고 갔다고. 구독하고 갔으면은, 응? 답을 달아줬으면은 고맙다고 해야지. 응? 지금 와가지고, 어? 그래서 내가 지금 오니까, 지금 와가지고 내 방에 왔길래 보냈어요. 예? 보내버렸더니 또 들어왔더라고. 그래서 신고한대. 응? 이런. 그건 말이 되는 소리예요? 말을 한 게 아니라요. 말을 한 게 아니라, 예, 연수님, 예. 그 마젠, 마젠트레, 마젠타라는 사람이, 그, 그, 닉네임이 마젠트예요. 마젠트라는 사람이 있는데, 먼저 번에 내 쇼츠에 와가지고 자기 구독을 해달래요. 그래서 구독을 해주고 가서 쇼츠, 쇼츠에 답을 달아줬더니, 응? 이런, 이런 게 아니고 뭐 필요가 없다는 식으로 얘기하면서, 그래서 내가 뺐어요. 구독을 뺐는데, 지금 오늘 와가지고 또 그러는 거예요. 어? 구독해달라고. 어? 그래서 구독했으면은, 구독 안 해도, 어? 그렇게 얘기하면은, 어? 누가 구독을 해주냐고 와가지고, 어? 또, 또 인사를 했더라고. 어? 첫, 첫 번에 와가지고. 그래서 내가 오늘 보내버렸거든요. 근데 또 들어왔더라고. 보냈는데, 강퇴를 시켰는데 또 들어왔어. 어? 또 들어와가지고 뭐라는지 알아? 신고한대. 응? 응? 이런. 아, 아, 보냈어요. 보내긴 보냈는데, 아, 신고한다고 그러더라고. 신고. 뭐로, 지가 뭐로 신고를 해. 어? 지가 뭔데 신고를 하냐고. 응? 이제 막 시작했더라고. 보니까 어디서, 어? 예, 광대님 안녕하세요. 이제 막 시작했더라고. 보니까 뭐 저기 이백 몇 명인가 얼마밖에 없더라고 했죠. 구독자는. 근데 그거 보니까, 예? 아, 신고 못해요. 그건. 그래서 먼저 번에 내가 저기다가, 어, 구글에다 이야기 한번 해놨어요. 그 사람을. 그랬는데 어떻게 신고를 해. 신고 못하지.
예, 점심 식사도 하셨나요? 예, 지금 이제 오셨으니까 여기 앞에 있는 거 십 원 돌, 어, 뒤집기 영상 한번 해볼게요. 어, 그리고 세 놀만, 세 놀만 할 거예요. 그 얼마 안 걸려요. 금방, 걸- 금방 끝나요. 삼십 분? 삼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릴 거예요. 자, 나오는 대로 연도만, 연도만 가르치, 가르쳐 드릴게요. 아, 칠십, 칠십일 년, 칠십일 년 하나. 칠십, 칠십일 년 하나. 어, 칠십일 년, 칠십일 년 두 개. 자, 칠십구 년, 칠십, 칠십구 년, 자, 칠십일 년 두 개, 칠십구 년 두 개 나왔어요. 첫 노래. 자, 두 번째 노래. 음, 아, 두 번째 노래에서 팔십 년. 자, 육십, 육십육 년, 육십육 년 하나. 자, 십칠 년 선배님, 안녕하세요. 자, 칠십구 년, 칠십구 년 하나. 또 하나 더 있어요. 자, 칠십구 년 또 하나 더. 자, 칠십구 년. 네, 두 번째 노래에서 팔십 년 하나, 육십육 년 하나, 칠십구 년 세 개, 다섯 개 나왔어요. 자, 육십육 년도, 육십육 년도 이따, 어, 뒤집기 하고 나서, 어, 종이 캡슐에 넣을 거예요. 자, 세 번째. 자, 세 번째 눌러서 하나 나왔어요. 세 번째 눌러서 처음 나온 거. 자, 칠십이 년. 아, 칠십이 년. 자, 두 번째, 두 번째 거. 자, 칠십, 칠십구 년. 칠십구 년. 아, 칠십팔 년. 칠십팔 년. 자, 하나 또. 자, 칠십구 년.
아, 마지막, 마지막 노래에서 칠십이 년, 칠십구 년, 칠십팔 년, 칠십구 년 이렇게 나왔어요. 자, 두 번째 노래에서 나온 거 천구백육십육 년도 어, 천년도 하나 나왔어요. 그거 작업 좀 한번 해볼게요. 자, 호텔 한번 넣어볼게요. 육십육 년도. 그래서 오늘은 또 그래도 나와줘서 고맙죠. 육십육 년도 왜, 왜 이거지? 자, 육십육 년도 넣어볼게요. 넣어서 보여드릴게요. 육십육 년도. 자, 이제 보여드릴게요. 육십육 년도. 야, 잘 안 보이나? 좀 늘려볼까? 자, 자, 육십, 천구백육십육 년도. 잘 안 보이나? 보이시죠? 육십육 년도. 요 끝에, 요 끝에 약간 찌그러졌네. 네, 육십육 년도에. 약간 찌그러, 약간 찌그러졌어요. 육십육 년도. 그래도 호추에 담았어요. 육십육 년도 십 원. 음. 나머지는, 나머지는 이제 따로 두고요. 이제 요거 디스코 남은 거 넣어놓을게요.
평균 네 개씩은 나왔네요. 한 롤에서 네 개씩. 한 롤에서 네 개. 첫 번째 롤에서 네 개, 두 번째 롤에서 다섯 개, 네 번째 롤에서 네 개. 이렇게 해가지고 열하나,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세 개 나오는 거예요. 열세 개. 어. 네, 종료할게요. 아, 이제 할게 뒤집을 게 없어서 뒤집을 게 있긴 있는데 오늘은 요거 세 롤밖에 안 뒤집어요. 그래서 오늘 저 뒤집기 끝났어요. 예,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